이서진, 끝까지 혼자 살겠다는 이유는? 배우 이서진은 과거 여러 유명 연예인들과 열애설이 있었고 그중 공식적으로 열애를 인정한 사람은 배우 김정은뿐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드라마 연인을 통해 실제 연인으로 발전하였고 이 년간 공개 연애를 이어갔지만 갑작스럽게 이서진이 김정은에게 이별을 통보하고 홍콩으로 떠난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김정은은 방송을 통해 결별을 인정하며 힘든 심정을 눈물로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이별의 정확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서진의 어머니가 두 사람의 교제를 반대했다는 소문이 돌기도 했습니다. 최근 이서진은 당시를 회상하며 그 일이 인생 최대의 위기였고 홍콩에 가기 전까지만 해도 결혼을 생각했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를 통해 그 당시 이별이 이서진에게도 큰 충격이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 이서진은 연애와 결혼에 대해 신중한 태도를 보이며 사생활 노출을 최대한 자제해왔습니다. 그의 연기 활동은 꾸준히 이어졌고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특유의 유쾌한 매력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공개적으로 새로운 연애 소식은 전해지지 않았지만 오랜 시간이 지난 만큼 이서진 역시 과거의 아픔을 딛고 자신의 삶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